네, 안녕하세요. 강쌤 철물입니다. 자, 저희 오늘 간단하게 제가 지금 문이 하나 안 닫히는 게 있어서 요거를 한번 잡아 볼게요. 지금 좀 깎아야 되는지 지금 여기를 보시면 조금 닿거든요. 위에는 지금 안 닿을 것 같고 지금 이쪽으로 좀 늘려야 될 것 같은데, 요런 거 혹시 문을 달고 나서 혹시 안 맞으면, 처음에 잘 맞았는데 지금 며칠 있다 와서 보니까 또 안 맞네요. 자, 요거는 한번 잡아 볼게요. 안 될 수도 있고 될 수도 있고, 나무를 대주고 쳐주면 좋은데 지금 나무가 없어서 일단 그냥 해볼게요. 그냥 이렇게 일단은 혹시 나중에 더 뒤틀리면은 문을 좀 여기 깎아야 되겠지만은 이런 식으로 오늘 간단하게 열고 닫히고 하는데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. 간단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